사이다중고차 이원욱 딜러입니다. 아, 제네시스 매입건이 있어서 어, 매입 견적을 놔주시, 놔주다가 보통 딜러들도 이렇게 전산을 체크해서 아, 요 정도면 어느 정도 시세에 안착을 하겠다 라고 판단을 해서 매입을 합니다. 그래서 충격과 공포, 아, 쓰나미처럼 몰려왔습니다. 이게 가능한 일인가? 도대체 이렇게 판매를 하면 매입을 어떻게 하라는 건가? 아, 거꾸로 생각하니까 이걸 내가 팔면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 영상을 찍게 됩니다. 가끔가다 이렇게 견적 보다가 정말 말도 안 되게 싸거나 개꿀 매물이 나오면 이렇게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이 사람은 B, 디에이치 같은데 왜 여기다 올렸대? 비에이치에다가. 자, 제네시스 비에이치, 어, 이제 공팔 년 전기형 뭐 이런, 어, 삼팔공 전기형 모델들 뭐 천만 원도 있고 좀 비싸네요. 보통 요때가 많습니다. 이, 저기 중반대 뭐 사, 오, 육, 칠, 팔백 뭐 요때가 제일 많아요. 아, 사백만 원대도 요렇게 존재하고요. 자, 요때가 가장 많죠, 사실. 사백만 원대가 공팔, 공구 년 요렇게 시세가 측정이 되어 있습니다. 사백 후반대, 뭐 중반대, 초반대까지 있습니다. 음, 사백만 원 밑으로는 없어요. 제가 왜 충격을 받았냐? 삼백만 원대가 아니라 이백만 원대가 있습니다. 갑자기 얘가 튀어나왔어요. 더군다나 이 삼팔공 모델입니다. 삼팔공, 삼삼공이 아니라. 얘랑 한번 비교해볼까요? 제네시스 삼팔공, 뭐 로얄, 뭐 얘가 더 좋겠죠, 당연히. 옵션도 많고 공구 년에 십팔만. 그런데 이백만 원 차이 나는 건 아니잖아요. 두 배 차이잖아요. 두 배 차이. 얘가 아무리 럭셔리라지만 얘 무사고예요. 깜짝 놀랐습니다. 또 삼팔공 볼까요? 십 년식 십사만 육백오십. 세 배 차이 나네요. 거의. 세 배까지는 아니구나. 이 점 오 배. 자, 이 충격과 공포의 이 제네시스 차량. 제가 얼른 팔아서 다른 차량을 매입해서, 어, 시세를 정상적으로 만들어 놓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구매가, 이건 딜러 매입가도 안 돼요. 이거는. 어, 제네시스 비에이치 삼팔공 럭셔리 사십칠 나비나에 구팔삼오 번, 구팔삼오, 공팔 년 칠월 출고에 공팔 년식 삼천팔백칠십 기량 이십오만 킬로미터 주행, 자동 변속기 휘발유 다크 그레이 이백구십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솔직히 이백구십만 원에 올라서 성능이 개판일 줄 알았어요. 아이, 이걸 어떻게 이백구십에 팔아? 하고 봤는데, 자, 용도 변경 없고요. 튜닝 이력 없고요. 특별 이력 없고요. 튜닝, 용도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 휀다 두 개 단순 교환 아무것도 아니죠. 단순 교환, 그냥 단순 교환만 있습니다. 누유, 미세 누유 하나, 실린더 헤드 가스켓. 야, 이백구십만 원이 이 정도 성능이 나왔다. 제네시스가. 어, 이분 실수하셨어요. 지금 너무 싸게 팔고 계셔. 이거는 저희 구독자님이 꼭 구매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너무 싸요. 너무너무. 너무너무 싸요. 너무너무. 성능도 아주 잘 나왔어요. 이 정도면. 뭐 크게 뼈대 먹은 것도 없고, 뭐 누유 질질 새는 것도 아니고 미세누유 하나 있는 건데 정말 훌륭하죠. 외판이 뭐 껍데기가 지금 지저분하냐? 그것도 아니에요. 깨끗합니다. 이거 보고 정말 충격을 많이 받았습니다. 야, 이렇게 싸게 팔다니. 깨끗합니다. 외형도. 아, 옵션이 빠지나? 제네시스는 옵션이 빠지질 않습니다. 그리고 우드, 부의 상징, 우드로 마감이 되어 있죠. 크루즈 컨트롤, 핸들 리모컨, 뭐 전자파킹도 있나 보네요. 열선 시트, 내비게이션, 전자파킹은 아닌가? 어, 전동 핸들이 들어가 있네요. 전동 핸들. 이야, 썬루프는 아쉽게 빠져 있고요. 아, 블루투스가 지원되네요. 후방 카메라, 음, 전자파킹과 오토 홀드 들어가 있네요. 와, 휠 타이어도 아주 좋아 보여요. 깨끗하고 휠도 깨끗하네요. 후방 감지 센서. 야, 메모리 시트 전동 터, 이거 왜 이렇게 싸냐? 전동 커튼도 들어가 있네. 블랙박스, 야, walk-in, 버튼 시동. 예, 끝났습니다. 이거 구매하세요. 그냥 이거 딱 보시자마자 뭐 고민, 지금 차가 없다. 아, 차가 있으신 분은 뭐, 아, 차 있어도 그거 팔고 이거 사세요. 야, 이게 왜 이렇게 싸냐, 이거. 아, 팔지 말고 그냥 갖고만 있으셔도 이득입니다. 이건 진짜 이득이에요. 무조건 이득입니다. 구매하시고 뭐 헤이딜러 같은 데 올리셔도 더 받을 수도 있어요, 이거는. 야, 미치겠다. 어떻게 이걸 이백구십에 파냐. 아주 저렴합니다. 아, 미치도록 저렴합니다. 네, 요거는 고민하지 마세요. 그냥 구매하시면 됩니다. 와서 저랑 같이 차 보시죠. 아, 저는 여기까지 하고 또 좋은 차량 나오면 바로 영상 찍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아, 요거 보니까 삼백팔십이 아니라 삼백삼십이네요. <laughs> 배기량이 아, 삼천삼백 씨씨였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삼백삼십. 그래서 썸네일도 이렇게 삼백팔십에서 삼백삼십으로 수정하겠습니다. 아, 그래도 싸요. 아주 저렴합니다. 감사합니다.